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말씀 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십이월 구일 월요일 예수님과 아버지. 기억절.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생각할 문제. 죄는 어떤 것을 파괴했나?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어떤 희망을 발견할 수 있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인가? 창세기 삼 장 칠 절의 말씀입니다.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를 삼았더라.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에 있느냐? 죄를 짓기 전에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을 만나기를 절규했습니다. 그러나 죄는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관계를 파괴해 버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찾아오신데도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는 일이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어디 있는지 아시면서도 그들의 이름을 부르시며 아담아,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찾아오시면서 그들의 죄의 문제를, 고통의 문제를, 두려움의 문제를, 수치의 문제를, 아픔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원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에 의해 삼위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에 의해 창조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관계는 죄로 인해 철저하게 파괴되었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이 이야기는 이러한 단절이 가져온 즉각적인 영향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의도는 혹시 모든 인류가 당신의 뜻을 받아들이지 않더라도 인류에게 죄로 인해 깨어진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는 것이었습니다. 이 관계의 회복을 위해 신격 가운데 한 분이 인간이 되셨습니다. 그리하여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셨습니다. 그 결과 인류는 그분의 완전하심과 은혜를 받았습니다. 예수께서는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심으로 죄로 인해 깨어진 관계를 회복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주신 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자 하는 모든 이들에게 그 일을 이루어 주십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오셔서 나누고자 하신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는 어떤 희망을 발견할 수 있습니까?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말씀을 통하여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가 이 깨어진 관계를 회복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십육 절에는 그분께서 이 땅에서 하셨던 일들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러므로 안식일에 이러한 일을 행한다 하여 유대인들이 예수를 박해하게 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심에 유대인들이 이로 말미암아 더욱 예수를 죽이고자 하니 이는 안식일을 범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자기의 친아버지라고 하여 자기를 하나님과 동등으로 삼으심이라. 예수님은 안식일날 고통 가운데 질병 속에서 고통하는 불쌍한 사람들을 치유해 주셨습니다. 유대인들은 무거운 짐으로 안식일을 짊어졌기에 치유하고 회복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은 마치 안식일을 파괴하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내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예수님은 안식일을 참된 치유와 행복과 관계 회복의 날로, 구원의 날로 바꾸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하나님을 친아버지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과 동등되심을 나타내셨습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깨어진 관계를 회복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이 땅에 사람이 되어 오셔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려 하실 뿐 아니라 더 풍성하고 행복한 관계를 맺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리스도는 최초로부터 빌려오지 않고 다른 곳에서 파생되지 않은 생명이 있다. 자신의 특권을 행사하기를 포기하시고 자기를 비우신 성육신하신 아들로서 그리스도는 자신을 사람들과 같은 한 사람이라고 말씀하시며 그분의 소유인 생명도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라고 말할 수 있었다. 그리스도의 신성은 믿는 자에게 영생을, 영생에 대한 보증이다. 그럼에도 인류는 하나님의 사랑을 알지 못했기에 하나님은 아버지의 사랑을 알 수 있도록 독생하신 아들을 보내셨다.
이 세상에 가장 친밀한 관계 중에 하나가 아버지와 아들과의 관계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아들은 아버지가 없이는 이 땅에 존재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아버지는 우리 모두의 존재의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아버지는 아들을 끝까지 책임져 주십니다. 아버지는 아들을 이 세상의 여러 가지 공격들로부터 보호합니다. 아버지는 아들을 사랑해 줍니다. 아버지는 아들을 최고의 관심의 대상자로 돌보아 주듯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특별한 사랑과 관심과 애정의 대상으로 우리를 생각하십니다. 로마서 팔 장 십오 절에는 그 아름다운 관계를 아빠와 아기의 관계로 그렇게 묘사합니다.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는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시느니라. 우리의 모든 것을 사랑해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그분을 가장 다설, 다정하고 친근한 표현 아빠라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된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놀라운 복음의 핵심인 것입니다. 무한한 사랑으로 이루신 구원. 인간의 구원이라는 영광스러운 계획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한 사랑으로 이루어진 것이다. 이 거룩한 계획에 타락한 인류를 위한 하나님의 사랑이 놀랍게 나타나 있다. 하나님의 사랑받는 아들을 선물로 내어주신 행위 속에 나타난 사랑은 거룩한 천사들도 감탄한 것이다. 이 구주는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분의 본체 형상이시다. 그분은 거룩한 위엄을 지녔고 완전하고 빼어난 분이시다. 그분은 하나님과 동등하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죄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을 떠났지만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깨어진 관계를 회복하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잘못한 것은 우리들이었지만 오히려 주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우리의 죄값을 담당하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며 사랑받을 존재와 가치 있는 대상으로 여겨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두 팔 벌려 초청하시는 주님의 그 한없는 사랑을 우리의 마음으로 받아들이게 하여 주셔서 주님과의 우리와의 관계가 새롭게 회복되게 하시고, 아버지가 자녀를 사랑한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사랑을 받아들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의 회복된 관계를 통하여 더욱 확장시켜 사랑하는 가족들을, 이웃들을, 성도들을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기를 우리 주 예수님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기도올리옵나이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우리 모두가 서로를 사랑하는 것을 연습하는 행복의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